밤사이 또 한 차례 비구름이 다가왔습니다. 현재 북서 내륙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아침까지 5mm 미만으로 살짝 내리지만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는 곳이 있겠고 그 밖에 내륙에서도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들면서 또다시 초여름만큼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창원 27도, 진주 28도, 합천은 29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많게는 7도나 높겠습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현재 남서부 지방에는 약하게 비구름이 지나고 있고요. 해안 지역으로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경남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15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창녕과 밀양이 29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10도로 웃돌며 포근하고요. 낮에는 30도 가까이 오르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해상에는 당분간 안개가 짙겠고 오늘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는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또 한 차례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살짝 내려가겠고요. 이후로는 구름이 많이 지나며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